할렐루야, 사랑하는 은혜한인교회 대학 청년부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많이 보고 싶습니다. 어, 오늘 Grace Time 말씀을 나누고 싶어서 어, 이렇게 카메라를 틀고 <laughs> 인사를 드리는데요. 오늘 Grace Time 말씀은 어, 이월 칠일 어, 민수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내용은 어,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생활을 마치면서 가나안 땅, 약속된 땅으로 인도하시면서 어떻게 땅을 나누고 어, 어느 지파가 어느 땅을 갖고 이런 것을 쭉쭉쭉 말씀해 주시면서 지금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레위인들에게 허락된 성 말씀해 주시고 그 성들이 도피성으로 쓰임받을 거라는 것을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붙잡는 키워드는 땅을 깨끗하게 하는 피입니다. 삼십삼 절을 보면 너희는 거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약속된 땅, 가나안 땅에서 거하시는데 그 땅을 피 흘림을 통해서 더럽히지 말라라는 명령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심으로 이 도피성 그리고 레위인들에게 주시는 이 성들에 대한 규례들을 어, 마치십니다. 어, 제가 어, 한국에 들어온 지 이제 좀 한 달이 넘었는데요. 거의 한 달 동안 아프기만 했어요. 첫 삼 주는 독감 걸려서 독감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어, 저번 주에 팔 일 동안 어, 병원에 입원했어요. 그 피에 그 감염? 인펙션이 생겨서 어, 꽤 오랫동안 어, 병원에 입원을 해야 됐고 치료를 받아야 써야 됐고, 그리고 저도 그리고 아기도 좀 위험한 상황이었었는데요. 그 시간들 동안에 아픔 가운데 은혜도 정말 많았었어요. 어, 아픈데 섬김으로써 정말 예수님의 고통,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조금 배우는 그런 시간들이어서 되게 어, 감사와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넘쳐났었고요. 제가 병원에서 입원하고 있었을 때 어, 계속해서 느꼈던 것은 하나님께서 저와 이제 골방에서 만나고 싶어 하시구나라는 감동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한국에 들어오면서 엄청난 열정과 어, 사역에 대한 욕심으로 가득 차서 한국에 들어왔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어, 그런 제가 하는 무엇이 아니라 저와의 친밀한 시간들을 더 원하시구나라는 감동을 계속 받았는데요. 사실 그 골방에 들어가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어, 음, 핑계들 그리고 어, 바쁘다는 이유로 사역을 하진 않고 있지만 쉬고 언제 출산할지 모르니까 어, 나갈 수, 집에서 나갈 수가 없어서 어, 쉬고 있지만 그래도 집안일이 정말 많단 말이에요. 왜냐면 출산 준비를 해야 되고 조리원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빨래지옥에 <laughs> 있는데, 근데 그런 이유들을 핑계를 계속 대면서 어, 피곤하다는 핑계를 계속 대면서 어, 항생제 치료 계속 받고 있다는 핑계를 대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그, 어, 친밀한 골방에 들어가는 시간들을 피했었어요. 근데 오늘 저녁에, 어, 너무나 마음이 힘든 거예요. 왜냐면 집이 계속 안 팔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마음이 힘들어서 기도하고 이제 말씀을 다시 펼쳤는데, 어, 아침에는 이 말씀이 은혜가 되지 않았고 어, 무슨 말씀을 저에게 하시는지 잘 몰랐는데요. 하나님께서 한번 딱 읽고 기도 살짝 하니까 드러내주시더라고요. 제 마음속에 있는 이 살인자의 마음, 은혜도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커졌지만 동시에 제 마음속에 숨겨진 곳에 하나님에 대한 원망, 그리고 이 모든 상황들, 아픔 가운데 뭐 입원하면서 그 상황들과 그리고 뭐 만삭이고 아기 임신했기 때문에 사역하고 싶은 사역을 못한다는 그 원망이 어, 하나, 그, 이 모든 상황의 주인 되신 어, 하나님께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딱 기도하는데, 아, 이래서 내가 기도하는 게 너무 어려웠었구나. 하나님과 단 둘이 있는 게 어려웠었구나. 내가 하나님한테 많이 화나 있었구나. 그리고 하나님께 어, 정말 원망하는 마음이 되게 많았었구나 라는 것을 드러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을 이제 드러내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라는 피난처, 예수님이라는 도피성으로 오라고 하시는 어, 하나님의 그 초대가 어, 제 마음속에 깊게 박히면서 어, 그 예수님의 피를 붙잡았을 때 제 마음속에 있었던 그 원망과 그 미움이 용서됨으로 다시 제 마음의 밭이 어, 깨끗해짐을 경험하는 그런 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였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감사한 것은 저희는 어디 가야 되지 않습니다. 저희 고향, 저희가 있는 곳을 떠나야 되지 않습니다. 그냥 그 예수님의 거룩하고 깨끗하게 만들고 능력 있는 피, 그 예수의 이름으로 부르짖었을 때에는 저희는 그 있는 자리에서 도피성이 임하고 피난처가 임하고 용서가 임하고 생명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정말로 회개의 자리에 어, 나오는 축복이 오늘 있기를 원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어, 먼 곳이지만 어, 사랑하는 마음으로 같은 공동체니까 기도하고 어, 우리 은혜대학 청년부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